자, 옆에 있는 분과 눈으로 서로 인사하며 축복하겠습니다. 복음의 능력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승리는 당신의 승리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건강하게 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건강하게 하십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우리가 위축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넉넉히 이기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말 배우기 2년, 침묵 배우기 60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이 말을 배우는 데는 대략 2년 정도 걸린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말하지 않는 법을 배우는 데는 대략 60년이 걸린다 하는 말입니다. 실제로 아이가 태어나서 말을 배우는 데는 2년 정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외국에 가서 외국어를 배울 때에도 2년 정도 말을 배우면은 어느 정도 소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외국말을 배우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2년 정도 지나면은 누구나 다 말을 할 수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말을 배워서 한다고 다 필요한 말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참 많은 부분은 필요 없는 말을 합니다. 의미 없는 말, 또 생각이 없는 말, 또 하지 않아도 될 말을 많이 하면서 삽니다. 어떤 때는 하지 말아야 할 말도 많습니다. 누구에게 상처 주는 말, 또 문제를 꼬이게 하는 말, 다툼과 분쟁을 일으키는 말들, 이런 것들은 가능한 안 하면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필요 없는 말, 그리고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하지 않는 법을 배우는데 60년이 걸린다 하는 얘기입니다. 말을 하는 것보다는 안 하는 것이, 또 사람이 말을 하면서 그 말을 스스로 절제하면서 걸르면서 말을 하면서 산다는 것이 그만큼 힘들다 하는 얘기죠. 코로나 사태를 맞아서 모두가 다 마스크를 쓰고 다닙니다. 하루 종일 마스크를 쓰고 있다가 잠잘 때야 벗습니다. 차를 마시거나 음식을 먹을 때 잠깐 벗었다가 다시 씁니다. 저는 마스크를 쓰면서 엉뚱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에게 다 마스크를 씌우셨는가?
하도 쓸데없는 말을 많이 하니까 입 다물고 살라고 하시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시편 141편 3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에 문을 지키소서. 다윗의 고백입니다. 할 말은 하지, 할 말은 하지 말아야 할 말은 하지 않게 해달라 하는 간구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이런 기도와 간구가 필요합니다. 하지 말아야 할 말은 하지 않고 꼭 필요한 말을 하면서 살아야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말에 대한 교훈입니다. 믿는 사람들이 어떤 말을 하며 살아야 하는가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말은 어떤 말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은 세 가지를 지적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일 첫 번째로는 살리는 말을 해야 합니다. 본문 11절 말씀 보겠습니다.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의인의 입은 생명샘이라 그랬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은 살리는 말을 해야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세상에는 살리는 말이 있는가 하면은 죽이는 말이 있습니다. 여기서 살리는 말은 누군가 말을 들으면은 희망을 얻게 되고 또 살고 싶어지는 생각이 들고 또 용기가 일어나고 하는 말을 가리켜서 말합니다. 대신 죽이는 말은 누군가 말을 들으면은 죽고 싶은 마음이 들고 깊은 수렁에 빠지는 것을 말하는 말입니다. 살리는 말의 대표적인 예는 예수님에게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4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의 수가라 하는 마을 우물가에 한 여인과 대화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여인은 당시 죽지 못해 사는 상황이었습니다. 벌써 6번째 남자와 살고 있는 여인입니다. 남의 이목이 두려워서 인적이 끊긴 시간에 홀로 물을 길러 우물에 나온 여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만나러 오셨습니다. 일부러 만나기 위하여 유대인들이 피해 다니는 사마리아 길을 예수님께서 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이 물을 길러 나오는 시간에 맞춰서 이 우물을 찾았습니다. 이 여인을 만나서 말씀을 하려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생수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이 여인이 물을 길러 나왔지만은 정말 필요한 물은 입으로 마실 물이 아니라 영원히 마실 생수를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여인이 살고 싶지 않은 문제를 가지고 있는데 그 문제의 해결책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이 여인이 달라졌습니다. 물동이를 그 자리에 두고 마을 사람들을 향해서 달려갔습니다. 사람들의 이목이 두려워서 피해 다니던 사람이 사람들을 찾아가 소식을 전하게 된 것입니다. 살고 싶어졌고 살아야 할 이유를 찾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살리셨습니다. 말 한마디로 이 여인을 살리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는 이 여인을 살리려는 열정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는 생명의 기운이 담겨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누군가를 살리는 말을 해야 합니다. 죽이는 말을 하지 말고 살리는 말을 해야 됩니다. 누군가의 힘을 주고 희망을 주고 용기를 줄 수 있는 그런 말을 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쓰고 있는 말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누구에게 혹시 상처를 주는 말을 하고 있지는 않는지, 누구를 실망시키는 말을 하고 있지는 않는지 한번 돌아보면서 누군가에게 힘을 주고 용기를 줄 수 있는 그러한 말을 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언어의 온도라는 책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나이가 많은 의사가 회진하면서 병실을 돌 때에 그는 팔순이 넘은 나이 많은 어르신들에게도 환자분 또는 어르신분 이렇게 부르지를 않고 박 회장님, 김 여사님 하고 인사를 하면서 말하는 겁니다. 그 모습을 보면은 의구심이 생기는 겁니다. 이유가 뭘까? 왜 그렇게 부를까? 하루는 의사와 대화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물어봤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하시는 말이 환자의 환이 아플 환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자꾸 환자 환자 하면은 안 아프던 사람들도 더 아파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게다가 또 사람들은 할아버지 또는 할머니 호칭을 쓰면은 듣기 싫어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은퇴 전에 직함을 불러들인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병마와 싸우려는 의지를 더 굳게 갖고 더 용기 있게 산다 이런 얘기입니다. 건강하게 일하던 시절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의 한 구석이 있기 때문에 젊은 시절을 회상하는 그러한 호칭을 쓰면은 그분들에게 힘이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병원에서는 말 한마디가 의사의 의술보다도 더 강한 힘을 줄 때도 있습니다. 말 한마디가 의술일 수가 있습니다. 살리고자 하는 마음이 담긴 말 한마디가 사람을 살릴 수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누구에게 희망을 주고 용기를 주고 또 살 의욕을 북돋워 주려고 하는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을 일으켜 세웁니다. 이런 말이 살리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살리는 말을 하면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는 예수님처럼 희망을 주는 사람들이 될 수 있고 예수님의 향기를 뿜는 사람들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다는 지혜로운 말을 해야 합니다. 본문 13절 말씀 보겠습니다. 명철한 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어도 지혜 없는 자의 등을 위하여는 채찍이 있느니라. 명철한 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다 그랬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지혜로운 말을 해야 됩니다. 세상에는 지혜로운 말이 있는가 하면은 미련한 말이, 어리석은 말이 있습니다. 여기서 지혜로운 말이라는 것은 문제 핵심을 꿰뚫는 말을 말합니다. 이 말은 해결하기 힘든 문제도 풀어갈 길을 열어줍니다. 대신 어리석은 말은 문제의 핵심을 놓치고 하는 말입니다. 이 말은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도 더 꼬이게 만든다 하는 얘기입니다. 지혜로운 말의 가장 대표적인 것은 촌철살인을 말할 수 있습니다. 문자적으로 하면은 한치의 쇠붙이로도 사람을 죽일 수 있다 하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 의미는 아주 짧고 간결한 말로 핵심을 찌르거나 깊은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말입니다. 짧으면서도 핵심적이고 그리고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말을 해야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촌철살인의 고수로는 바로 예수님입니다. 요한복음 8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공격을 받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저들은 음행 중에 현장에서 잡힌 여인을 예수님께 끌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율법에 이런 여자들은 돌로 쳐서 죽이라고 그랬는데 당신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런데 이 질문에는 함정이 있는 겁니다.
돌로 치라 하면은 그동안에 사랑과 용서를 외쳤던 예수님께서 스스로 전한 말씀과 다른 행동을 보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돌로 치지 말고 용서하라 하면은 율법을 어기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진퇴양난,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때 예수님께서 유명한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지금 이 상황의 핵심을 찌르신 것입니다. 문제의 핵심은 돌로 칠 거냐 말 거냐가 아니라 우리 안에 죄가 있느냐 없느냐 하는 문제로 승화시킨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 중에 누구도 돌을 들고 앞으로 나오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 누구도 예수님을 정죄하려고 공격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모두 다 하나 둘 꽁무니를 빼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돌 맞아 죽을 위기를 넘겼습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함정에 빠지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촌철살인입니다. 지혜로운 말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지혜로운 말을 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문제의 핵심을 찾아내고 문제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낼 수 있는 말을 하면서 생활을 해야 합니다. 어느 할머니가 며느리가 태워준 난생 처음 비행기를 타고 부산을 가게 됐습니다. 처음 타본 비행기가 너무 신기해서 여기저기 살펴보다가 자리가 넓고 좋은 자리가 많이 비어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비즈니스석이었습니다. 얼른 짐을 챙겨가지고 그리로 옮겼습니다. 그런데 승무원이 다가와서 이곳은 돈을 더 내야 앉을 수 있는 비즈니스석이라고 말을 하고 원래 자리로 돌아가라 했습니다. 할머니가 펄쩍 뛰면서 빈자리를 내가 맡았는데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 하고 꼼짝도 하지 않습니다. 승무원이 난감해하자 옆에 있던 한 신사가 조용히 할머니 귀에다 대고 뭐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할머니는 기겁을 하면서 자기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승무원이 그 신사를 찾아가서 뭐라고 하셨기에 할머니가 저렇게 자기 자리로 기겁을 하고 돌아가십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신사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할머니, 그 자리는 부산 가는 자리가 아니라 제주도 가는 자리입니다. 라고 얘기했다 하는 얘기입니다.
이 신사는 할머니가 비행기를 처음 타서 잘 몰라서 떼를 쓰는구나 하는 것을 간파하고 할머니 수준에 맞는 엉뚱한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 말이 먹힌 것입니다. 세상에는 하도 복잡한 일들이 많아서 난감할 때가 있습니다. 자칫 잘못했다가 큰 낭패를 볼 때도 있습니다. 이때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문제의 핵심을 파악하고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내는 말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이런 지혜를 얻어서 이렇게 지혜로운 말을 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문제의 핵심을 파악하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실마리의 말을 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문제를 해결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사랑의 말을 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 12절 말씀 보겠습니다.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랑이 담긴 말을 해야 합니다. 세상에는 사랑이 담긴 말이 있는가 하면은 미움이 담긴 말이 있습니다. 여기서 사랑이 담긴 말이란 따뜻하고 포근하게 덮어주는 말을 말합니다. 누군가 그 말을 들으면은 위로를 받고 사랑을 느끼게 하는 말입니다. 대신 미움이 담긴 말이란 차갑고 마음을 아프게 찌르는 말을 말합니다. 누군가 그 말을 들으면 상처를 받고 미움과 분노를 느끼게 합니다. 은혜로운 말, 사랑의 말을 많이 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말의 달인은 예수님입니다. 마가복음 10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들을 맞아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번은 사람들이 어린아이들이 예수님께 안겨서 축복 기도를 받기를 바라고 데리고 왔습니다. 이것은 당시 유대인들에게 하나의 관습입니다. 부모들이 존경하는 랍비나 제사장에게 자녀들을 축복받게 하려고 데리고 오는 일들은 흔한 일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꾸짖는 겁니다. 아마도 아이들을 데리고 예수님을 찾아온 부모님들이 너무 난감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사역에 바쁘고 힘이 들어 지친 상태인데 어린아이를 데리고 온 부모님들이 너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어린아이들이 많자 당연히 소란스럽고 어수선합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부모님들과 아이들을 야단쳤습니다.
부모들이 난감했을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은 야단 맞고 풀이 죽었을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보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화를 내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그리고 그 자리에 나온 아이들 하나하나를 다 안아주시면서 축복해 주셨습니다. 어린아이들이 너무 좋아했습니다. 따뜻한 예수님의 품에서 큰 사랑을 누렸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사랑의 말을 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누군가를 품어주고 사랑을 느낄 수 있는 따뜻한 말을 하며 살아야 합니다. 엄마의 말공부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엄마의 사랑의 말이 아이들의 일상을 달라지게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러면서 엄마들이 해야 할 사랑의 말 5가지를 강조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힘들었구나 하는 말입니다. 울며 떼쓰는 아이에게 힘들었구나, 마음이 속상했구나 라며 다독해주면은 울면서 품에 안겨 내 엉엉 울면서 답변을 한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유가 있었구나입니다. 아이가 무엇인가 훔쳤을 때 그저 야단만 칠 것이 아니라 엄마한테 사달라고 하면 엄마가 속상할까봐 그랬구나 라며 손을 잡아주면은 아이는 고개를 숙이고 엄마 손을 꼭 잡는다 하는 얘기입니다. 세 번째, 좋은 뜻이었구나입니다. 아이 행동 하나하나를 관찰하면서 좋은 뜻을 발견해내는 것입니다. 비록 야단 맞을 상황에서도 잘하고 싶었구나, 도와주려고 그랬구나 하는 식으로 대꾸해주면은 아이들이 멀쑥해 하면서 자존감 있게 큰다 하는 얘기입니다. 네 번째는 훌륭하구나 합니다. 누군가 하려는 것을 잘했을 때 훌륭하다고 칭찬해주면 그 아이들은 성취감을 가지고 크게 성장한다 하는 얘기입니다. 다섯 번째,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합니다. 아이들은 엄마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더 좋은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주자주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는 질문을 하면서 의논을 하면서 살면은 아이들에게 훨씬 더 용기를 심어주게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사실 이렇게 여유 있게 말할 수 있는 부모, 엄마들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아이들 뒤치다꺼리에 온몸이 지치고 육아 스트레스로 마음까지 힘든데 무슨 이유로 여유로 이런 말을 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필요한 것이 사랑입니다.
사랑의 은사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주님께서 주시는 사랑의 은사를 받아가지고서 모든 사람에게 사랑의 말을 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할 때에 내게 사랑을 부어주시옵소서, 더 큰 사랑을 부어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기도하고 받은 은사를 가지고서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의 말을 하면서 생활을 한다면은 훨씬 더 은혜가 넘칠 줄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말을 잘하며 살아야 됩니다. 말을 많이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달변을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해야 할 말을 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말하며 사는 겁니다. 꼭 필요한 말을 하면서 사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세 가지를 강조했습니다. 첫째는 살리는 말을 해야 한다 함입니다. 내가 하는 말이 다른 사람에게 희망을 주고 용기를 주고 또 실망하지 않도록 살리는 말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지혜로운 말을 해야 됩니다. 문제의 핵심을 짚어주고 문제 해결의 길을 열어주는 말을 많이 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사랑의 말을 해야 됩니다. 따뜻하게 보듬어주는 말, 위로하는 말을 많이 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말이 듣는 사람들을 살리고 문제를 해결하고 사랑이 넘치게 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사랑하시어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서 하늘의 복을 누리며 생활하게 하시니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언어 생활을 이 시간에 한번 돌아보면서 우리의 말이 살리는 말을 하고 지혜로운 말을 하고 사랑하는 말을 하면서 살고 있는지 살펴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살리는 말을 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로운 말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말을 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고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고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에 많은 은혜 받은 줄.